네, <clears throat> 이번 시간에는 원과 직선과의 관계인데, 원과 직선. 자, 예를 들어서 y는 mx 플러스 n, 이건 직선이죠. 직선이 이렇게 있는데 x축, y축이 있는데 원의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이 R인 그런 원에, 자, 이거는 직선이죠. 직선이 이 원에 접할 때, 네, 접할 때 모양이 어떻게 되겠어요? 접하면 예를 들어서 기울기가 플러스일 때는 이렇게 되겠죠. 여기 하나 접하고 또 여기도 접할 수도 있지만 여기도 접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즉 반지름이 R인 원에 직선이 접하는 건 두 개가 있어요. 두 개. 아, 이것도 공식이니까 이것도 필히 외우세요. Y는 mx, y는 mx. 자, 두 개니까 플러스가 있고 마이너스가 있겠죠. 그럼 플러스는 위쪽에 있을 거고 마이너스는 아래쪽에 있을 거 아니야. 알겠죠? 그래서 y는 mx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m제곱 플러스 1이라는 이런 공식이 있어요. 그러니까 원의 중심이 원점이고, 원의 중심이 원점이고, 이 원에 접하는 직선은 두 개가 있으니까 반드시 이 공식은 꼭 외워야 됩니다. 아시죠? 자, y는 mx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m제곱 플러스 1. 요 m은 요 직선의 기울기를 나타내는 거예요. 아셨죠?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